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인기 디지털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매 욕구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제품으로 구성하였으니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첫 구매 고객을 위한 웰컴 혜택가도 준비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추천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기 디지털 제품 추천 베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패드 사용자분들께 정말 유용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GOOJODOQ 백라이트 매직 키보드입니다. 우선 트랙패드가 있어서 아이패드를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혁신적이죠? 마우스 없이도 클릭, 스크롤, swipe가 다 가능하니까 작업 효율이 훨씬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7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백라이트가 있어서 밤에도 멋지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도 간편합니다. C타입 포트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튼튼한 디자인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아이패드를 완벽하게 보호하면서도 가볍고 휴대하기 쉬워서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답니다. 스마트 슬립 기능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전환돼 배터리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이 백라이트 매직 키보드로 아이패드 사용의 즐거움을 한층 더 느껴보세요. 업무, 학습, 여가 시간까지 모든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의 데스크톱 환경을 완전히 바꿔줄 놀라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Baseus 100W 고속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이 멀티 충전기, 정말 혁신적이에요. Baseus 파워콤보는 2개의 AC 콘센트, 2개의 C타입 포트, 2개의 USB 포트로 구성되어 있어 총 6개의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특히 서지 보호 기능 덕분에 전력 서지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실시간 충전 모니터링 기능이에요. 덕분에 충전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0.1초 자동 종료 기능으로 과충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이 고속 충전기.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스크톱 환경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세 번째, 여러분의 차량에 완벽하게 어울릴 최신 대시캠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대시캠이 아니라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이 통합된 2-in-1 솔루션으로 안전한 운전, 비디오 녹화, 지도 탐색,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를 한 번에 제공합니다. 우선 10.26인치의 울트라 광각 full view 터치 스크린으로 전면 4K와 후면 1080픽셀의 놀라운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번호판, 도로 표지판 등의 중요한 디테일을 선명하게 캡처할 수 있으며 전면 및 후면 카메라의 동시 1대1 디스플레이도 지원해 운전의 안전성을 높입니다.
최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통해 전화 걸기, 음악 듣기, 메시지 송수신, 내비게이션 사용이 손쉽게 가능하며 시리를 통해 음성 명령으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스플레이 모드를 제공하는 이 제품은 필요에 따라 전체 화면 카플레이 모드, 전체 화면 카메라 모드, 내비게이션, 카메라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음악 디스플레이 등 원하는 콘텐츠를 선택해 표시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무선 블루투스, FM 출력, 유선 오디오 출력을 통해 고품질의 오디오 경험을 선사하며 무선 미러링도 지원해 차 안에서 풍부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GPS 모듈을 연결하면 속도가 표시되고 속도, 좌표, 트랙이 기록되어 자세한 주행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 중 멋진 풍경을 기록하고 필요시 앱을 통해 이미지나 비디오를 쉽게 내보내거나 공유할 수 있습니다. 후진 시에는 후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켜져 고화질의 반전 화면을 제공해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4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하는 주차 케이블을 사용하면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도 비정상적인 진동을 감지해 비상 비디오를 녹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공부나 업무 시간에 빛을 더해줄 LED 책상 램프입니다. 이 램프는 4.8점의 높은 리뷰 점수와 5,000개 이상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인기 아이템인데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제품이죠. 우선 이 램프의 가장 큰 장점은 스마트한 밝기 조절 기능입니다. 내장된 감지 소자가 주변 빛을 인식해서 최적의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해주니까 더 이상 눈부심이나 어두운 환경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최대 500루멘의 밝기로 책을 읽거나 공부할 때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 램프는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 휴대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조명 각도도 180도 회전이 가능해서 필요한 곳을 원하는 각도로 밝혀줄 수 있어요. 책상 위 어디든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답니다. 이 램프는 32개의 맞춤형 풀 스펙트럼 램프 비드를 사용해서 자연광을 시뮬레이션한 부드럽고 밝은 빛을 제공합니다. 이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실제 색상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줘요. 특히 세 가지 색온도로 조절 가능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적합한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200mAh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서 한번 충전으로 최대 13시간 이상 사용 가능하며 C타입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 조명이 필요한 모든 순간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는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다섯 번째, 여러분의 홈시네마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4K 프로젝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4.7점의 높은 리뷰 점수와 10만 개 이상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인기 아이템입니다. 안드로이드 11 시스템을 탑재하여 전통적인 프로젝터와 안드로이드 TV 박스 운영체제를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4K 비디오 디코딩도 지원해보다 생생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0을 지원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130인치의 대형 화면 투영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와이파이로 연결해 스크린 미러링을 할 수 있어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 프로젝터는 180도 유연한 투영 각도와 자동 보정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떤 각도에서도 완벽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저소음 설계로 집안은 물론 야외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여러분의 영화, 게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프로젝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섯 번째, 이 제품은 5.0점의 높은 리뷰 점수와 382개 판매를 자랑하며 여러분의 시각적 경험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거예요. 2.5K QHD 해상도를 자랑하며 16:10 종횡비와 16인치 IPS 판넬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높은 세로 고침률을 자랑하며 이로 인해 게임이나 영화를 즐길 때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C포트 호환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제공하며 포트 손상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가지 디스플레이 모드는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화면 설정을 가능하게 하여 게임, 비디오, 텍스트 작업 등 어떤 용도로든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모든 금속 바디 디자인으로 우수한 열발산을 자랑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발열 걱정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디서나 고화질 디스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ZEUSLAP 휴대용 모니터로 여러분의 시각적 즐거움을 극대화해보세요. 일곱 번째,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USB 허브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USB 허브가 아니에요. 노트북 도킹 스테이션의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어 작업 환경을 한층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USB 허브는 노트북과 맥북 사용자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다양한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이 제품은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먼저 최대 10기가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는데요. 이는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전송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4K HD 화면 출력이 가능해서 작은 화면의 노트북을 큰 모니터나 TV에 연결하여 더 선명하고 생동감 있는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100W의 전력 공급을 지원하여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도 전혀 문제없습니다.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위한 고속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죠. 그리고 M2 SSD를 모바일 하드디스크로 변환할 수 있어 저장 공간 문제도 해결해줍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빠른 열 방출 기능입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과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소개할 제품은 Baseus의 고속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멀티탭을 넘어선 혁신적인 충전 솔루션으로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모든 기기를 한 번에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바이스를 충전할 수 있는 강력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4000W의 정격 전력과 4개의 DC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여러 장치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 스테이션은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세로로 세워서 사용할 수 있어 소중한 책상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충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디지털 보호 표시 등이 정상 작동을 보여주고 접지 상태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9가지 안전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서지 및 번개 보호, 저전압 및 과전압 보호, 과전류 및 과전력 보호, 단락 회로 보호, 온도 보호, 간섭 방지 보호, 정전기 보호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기기와 사용자를 보호합니다. 특히 PD35W 고속 충전 C타입 포트는 스마트폰을 포함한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책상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양한 기기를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Baseus 고속 충전 스테이션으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선택해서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